복숭아에 이어서 사과나무, 사과나무도 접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오토매라고 사가지고 심었는데 나무 파는 사람이 오토매가 아닌 이걸 팔아가지고 사과가 안됩니다. 그래갖고 올해 접을 해가지고 한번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심고 나면, 저 묘목 심고 나면 음, 접눈하려고 묘목 심을 때 잘라 놓았던 겁니다. 눈이 하는 게 좀, 좀 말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눈 쓰고 쓰고 조금 눈이 말란 느낌인데 아직 뭐 괜찮겠습니다. 이 정도면 비틀게 잘라가지고 이건 누구도 따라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 집 내만의 방식입니다.
복숭아는 이렇게 붙이면 잘 산다고 하는데 사과나무는 이 처음 시도 해보는 겁니다. 이거 나무가 한참 물이 오르기 시작했으니까 아마 잘 붙어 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잘라 긴 걸 가지고 그냥 해보겠습니다. 아, 그 짧아 잘 안되네. 하여튼 빗물만 안 들어가면 되니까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위에다가 아까 녹여난 밀랍, 돌 꿀 짜고 남은 밀랍을 가지고 여기 부어가지고 빗물이 안 들어가게 굳게 굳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실리콘 바르는 것보다 아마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건 나만의 방법입니다. 위에는 나가지 말라고 수분 날, 안, 수분 안 날아가게 여기도 이렇게 떼어놓고 밀랍이 초 만드는 게 양초 만드는 건데, 이건 꿀 짜고 나면 이게 나오는 건데, 밀랍이 구멍이 다 막혔는데 조금 옆으로 더 줘. 여기다가 붙이고, 이 정도면 뭐 완벽하게 차단이 됐습니다. 여기다가 공기 들어가지 말라고 피티병을 하나 딱 해가지고 씌워 놓으면, <clears throat> 아, 장난 아니다. 병 가져와야 돼. 큰 병을 가져와야 돼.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